자, 이거 스핏파이어 삼 종 유탄과 바비큐만 쓸 수 있는 그런, 그런 거. 요번에 이거는 모르겠다. <laughs> 야, 이게 유탄이, 유탄 저거 진짜 위협적이거든요. 그래도 개틀링건이 없어서 괜찮아. 공중격추가 이번에도 없거든요. 아, 유탄으로 공중격추 할 수 있긴 한데, 제발 제발 제발. 유탄 존나 많이 떨어져요. 바비큐로 카운터. 점프로 피해야 돼. 빙결이 있어서. 양자 양자. 아, 잡혔죠. 그래도 못 다가옵니다. 못 다가와. 못 다가와. 좋았어 좋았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유탄 계속 맞아. 이런. 아니 무슨 평타 빼세요. 평타 빼라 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야, 유탄 그만. 아니 일어나자고 좀. 아니 씨발 일어나자고. 아니 일어나자고 좀. 일어나자고. 일어나자 제발. 아 씨발. 아 제발 일어나자 좀. 일어나. 아니 카운터 쳤다. 아 진짜. 아, 아이씨. 아니 한 번 넘어지면 계속 누워. 유탄 때문에 못 나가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은 탐색전일 뿐이야. 어떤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인지 모르는 거야. 아, 이게 유탄 맞으면, 유탄이 저거 한 대 맞으면 바비큐 연계돼서 저게 말이 안 되긴 하는데, 빙결하면 아이씨 못 빠져나. 아니 아니 나가자고. 공차 그것도 오오오오오 아니 유탄 맞으면 바비큐라고. 아 제발 나가자. 나가자고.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아 빙결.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와 아니 빠져나. 나가자 제발. 나가자 제발. 오케이 오케이. 나가자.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 그만. 아 이거 한 대 맞추고 바로 점프해야 되나? 아 이거 애매하네. 그만. 아 이거 바비큐 또 계속돼. 아니 일어나자 좀.
노로를 보세요. 저, 저 사람 계속 반대편에 가서 그거 한다. 아, 퀵스 쓰지 말자. 그냥 퀵스 안 쓰는 게 낫다. 내가 봤을 때 퀵스 안 쓰는 판단이 맞아. 괜히 쓰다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무빙 좋아. 방금 전에 개지렸다. 위로 점프할 거 생각해서 점프 안 했어요 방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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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할 수 있어 상대야! 집중해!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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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기회를 줘. 오케이, 두 번, 두 번 제거! 컷! 가능성이 열렸다. 가자! 할 수 있다. 드디어 돌파했어. 가자 가자. 돌파했어. 괜찮아 괜찮아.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두 명으로는 뭐 안 된다. 두 명으로는 뭐 안 된다. 두 명으로는 뭐 안 돼. 진정해. 피 많아 너. 두 명으로 뭐 안 돼. 아, 그렇지! 끝났다. 됐다 됐다. 어, 개쫄렸네. 가자 가자! 할 수 있다. 어, 어, 제발! 양자 위로! 어디 갈라고? 너, 이 에이스 자식아, 너 복수 간다. 자, 제일 센 스킬 맞아봐라 이 자식아. 가자. 얻었다. 복수 성공.